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활약하는 토트넘 소식입니다. 지난주 아쉬운 사우스햄턴과의 무승부 이후 토트넘은 다시 한번 하위권 팀인 왓포드와의 리그 열여덟 번째 경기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저번 경기 확실히 상대를 압도하지 못한 토트넘은 이번 왓포드전에서도 경기 끝까지 승부를 마무리 짓지 못할 뻔하다가 결국 손흥민 선수의 활약으로 인해 일 대 영 승리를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인 주요 내용과 비비씨 해설이 손흥민을 극찬한 내용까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오늘 토트넘은 지난 사우스햄턴전의 아쉬운 무승부를 뒤로하고 다시 한번 최전력을 내세우면서 왓포드와의 경기에 승점 삼 점을 가져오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 가장 안정적인 라인업이죠. 손흥민, 케인, 모우라가 쓰리톱으로 나서고 레길론, 에메르송의 양날개, 호이비에르와 스킵이 중원에 위치했습니다. 요리스 키퍼 앞에 쓰리백은 다이어, 산체스, 벤 데이비스가 지켰습니다. 토트넘은 초반부터 왓포드를 밀어붙였고 비비씨 해설은 왓포드의 눈에 공포가 서렸다며 초반에 지속적으로 틈을 노리는 모우라와 손흥민의 모습에 두려워하고 있다고 평했습니다. 비비씨는 특히 일월 일일에 다섯 번이나 골을 넣은 케인의 기록에 대해 주목하면서 오늘도 골을 기대할 수 있다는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달해주기도 했습니다. 토트넘은 왓포드를 상대로 좋은 압박으로 괜찮은 기회를 많이 얻기도 했는데요. 비비씨는 전반전에 토트넘에 대해 콘테 감독이 마지막에 박스 안에 공을 넣는 것과 마무리를 빼면 다 기뻐할 만한 경기라면서 마지막에 좀 더 세심함이 필요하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후반 시작과 함께 오히려 왓포드가 좀 더 토트넘을 밀어붙이는 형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육십육 분 손흥민 선수는 에메르송의 크로스를 백힐로 방향을 꺾는 슈팅을 보여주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표정에서도 보이듯 굉장히 아쉬운 기회였는데요. 칠십일 분 모우라의 로빙 패스를 그대로 슛한 손흥민은 다시 한번 상대 키퍼의 슈퍼 세이브를 강제했습니다. 칠십칠 분에 코너킥으로 인한 혼전 상황에서도 또 한 번 손흥민에게 기회가 왔지만 공이 떴는데요. 팔십이 분에는 레길론을 빼고 로셀소를 넣는 강수를 다시 한번 둔 콩테 감독은 모우라까지 빼고 브라이언 힐을 넣으며 마지막까지 골을 노려보는 모습이었는데요. 구십오 분 좋은 자리에서 개인기로 프리킥을 얻어낸 손흥민 선수는 그대로 크로스를 통해 산체스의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비비씨는 토트넘이 마지막 순간에 그렇게 필요했던 퀄리티를 손흥민이 드디어 제공했다라며 이 산체스의 골을 완전히 만들어낸 손흥민에게 극찬에 극찬을 더했습니다. 결국 이 한 점을 끝까지 지킨 토트넘은 리그 오 위로 도약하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웨스트햄을 추월하게 되었으며 사 위인 아스날과 일월 십칠일의 더비가 굉장히 중요한 경기가 될 예정입니다. 리그 여덟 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간 콩테 감독은 이번 달 첼시와 무려 세 번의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이 경기로 상승세를 이어간 토트넘이 앞으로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환상적인 도움으로 인해 승리한 토트넘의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립니다. 이 영상에 대한 의견 댓글로 달아주시면 더 발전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발빠른 소식 전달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추가적으로 흥미로운 외신 소식이나 해외 반응 있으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 논란 전해드리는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